자, 이제 원래 저분 것만 해주면 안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도 이거 참조하시면 좋아. 늙은 나무 회생시키는 방법. 정말 나무가, 내가 우리 나무가 세력이 약하잖아요. 화학비료 줘야 안 줘요, 바닥에다가. 안 주, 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그거 잘못해서 그런겨. 쇠약해진 나무는 절대로, 절대로 화학비료를 주면 안 됩니다. 쇠약해진 나무는 여러분들 몸이 비실비실할 때, 비실비실하면은, 비실비실할 때 뭐예요? 병원 가잖아요. 병원 가서 뭐예요?
민길만.
링겔 맞잖아요. 그걸 줘야죠. 뭐 쇠약한 놈에다가 무슨 뭐 기름을 갖다, 그, 아니, 화학비료가 기름이에요. 기름 찌꺼기 따지면은. 기름을 갖다 부어주는겨. 그럼 걔가 다시 회복하겠냐고요. 회복이 안 되지. 포도당을 링게르를 맞춰줘야 될 거 아니에요. 쇠약한 나무는 절대로, 쇠약한 작물은, 한번 쇠약해진 나무는 화학비료를 주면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줬을 거예요. 더, 더 심해집니다. 올해 더 심해지고 내년 가면 더 심해지고 내년 가면 더 심해져요. 왜 그러냐면 내가 화학비료를 줬거든. 화학비료 주는 순간 더 심해집니다.
고사돼서
당연하죠. 한번 쇠약해진 나무는 예, 절대 안 살아요.
안 살아요.
화학비료 주면은 죽습니다. 화학비료를 딱 끊으면 살아요. 화학비료를 끊으면 요 질소, 인산, 가리 끊으면 돼. 이것 때문에 그래요. 쇠약해, 한번 쇠약해진 나무는 절대, 그 가장 쉽게 살리는 방법은 뭐냐? 효소제예요, 효소. 한번 쇠약해진 나무는 화학비료를 딱 끊고 효소를 주면 돼, 효소. 효소가 뭐냐면 포도당이요. 링게르! 링게르가 뭐, 뭐가 있어요? 집에 다 있을 거예요, 아마. 설탕물 담궈놓은 것들 있죠? 설탕하고 뭐하고 이렇게 재놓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있지요.
그게, 그게 이거예요, 그게. 그게 포도당이거든. 그게 포도당이에요, 그게. 그게 링게르거든요.
쑥, 세비도 뭐.
뭐, 아, 뭐, 뭐, 뭐라도 다 상관없어. 매실이든 뭐든 삼 년만 지났으면 다 좋아. 이걸 주는 거예요, 이거. 이게 가장 좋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아미노산이에요. 쇠약해진 나무는. 근데 우리는 쇠약해진 나무에다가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막 요소 주고 복합 주고 뭐 주, 그러니까 더 뒤져버려요.
맞아요.
네, 당연하죠.
아,
아니, 씨발 아픈 놈한테 졸라게 갖다 개기 처먹인다고 얘가 살아날 것 같아. 못 먹은데. 소화 안 되는 놈한테 그 먹이면 안 돼. 소용없다니까요. 더 죽지.
그래서 한번 쇠약해진 나무는 절대 화학비료를 주면 안 됩니다. 다른 거 주다가도 어 이놈 좀 약하네 그러면 주면 안 돼. 주, 더 주죠. 마. <laughs> 그 뭐라 하지 마라. 이거 저 새끼 쥐내라고는 씨발 저 또 나보고 더 죽으라고 빨리 죽으라고 막 더 주네. 이런다니까요, 걔는. 이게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이거를 이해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아니 소화 못 시킨 사람한테 막 소화 못 하고 배 아파 죽겠는 놈한테 막 개기를 갖다 처먹이니까 아파도 더 죽지요.
연매 시비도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요거는 돼. 요거는. 이 왜 그러냐면요. 얘가 원래 그래서 일본 놈들이 이거 참 잘 만들어. 이, 이거, 이거 알았으니까 이제 응급, 응급 처방용 가르쳐 드릴게요. 응급 처방용. 나무가 이파리가 막 여름에 이 병은 아닌데 갑자기 막 이파리가 노래져 갖고 이파리가 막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 갑자기 여름에 나무가 있대. 병은 없어요. 병 가서 조사해보면 아무 병도 없어. 갑자기 쇠약해진 나무 있어요. 이파리가 노랗게 돼갖고 막, 아, 이거를 병이 어떻게 아냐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나무가 이렇게 커. 여기서 이제 가지가 나갖고 이파리가 이제 이렇게 컸을 게 아니에요. 이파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병은 뭐냐 하면요. 요 위에는 싱싱하고 잘 크는데 요 이파리는 노랗게 된 거. 밑에 것만. 요거는 병이요. 얘네들은 요소 줘도 돼요. 요 위에는 싱싱해 끝터리들은 막 싱싱하고 좋은데 요 안쪽 여기가 있는 것만 좀 안 좋잖아요. 이거는 병이에요. 근데 저기 보면은 여기까지 전부가 다 비실비실하거든. 여기다 또 막 또 주면 안 돼. 예. 그러니까 요 아래쪽부터 노래지는 거는 병이에요. 아래쪽부터 노래지는 거는. 쉽게 이해를 해서 아래쪽부터 노래지는 거는 병이고 전체적으로 쇠약해진 거는 요소 주면 더 죽어버려요. 이때는 원래는 효소제, 아미노산 이거 없다. 그러면요, 농약방 가면 이거 팔어. 아, 나 일본 놈 거 겁나 싫은데, 씨. 졸라 잘 만들어, 만들기는. 에이치비 백일이라고 있어요.
에이치비 백일에다가 아미노산 혼용해서 뿌리면은 한 두 번 뿌리면요, 다시 파닥파닥 일어나요. 이게 이거거든, 이게. 이건데, 이거, 이게, 이게 효소인데, 효소인데, 효소 중에서도 초강력 효소예요. 겁나게 잘 만들었어요, 이 새끼들. 근데 가격, 가격은 조금 나가요. 오십 밀리리터인가? 오십 밀리리터가 이, 오십 밀리리터에 이만 오천 원인가 할 거예요.
어마어마해요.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인가, 그게? 백, 백 밀리리터에 이만 오천 원인가 해요. 근데, 근데 왔답니다. 만다 저는 쓰지 마라 그래. 만다, 만다는 더 비싸요. 만다 효소는 이, 그 삼 킬로그램인가에 백만 원이요. 그건 쓰면 안 돼. 그건 도둑놈들이, 일본 새끼들이. 근데 그나마 그래도 이게 조금 저렴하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만다는 봉지로, 큰 봉지로 파니까 안 되는데 얘는 이만 오천 원짜리 한 병 사면은 한 나무 뿌리고도 남어. 한 더 서너 나무 뿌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요거 사갖고 쓰는 게 나아요. 또 그, 그 사이에 또 거기서 검색해 보시는군요. 제가 말하는 거 다 있어요. 있는 거 얘기하는 게 원래 에이치비 백일에다가 아카디안 이십구 혼용하면 좋아요, 더. 이 아미노산 중에 아카디안 이십구라고 있어요. 이게 원재거든요. 아미노산 원재, 이게. 아미노산 원재, 이게. 얘네들 걸 받아다가 어떤 영양제를 만드는데 한 십 퍼센트만 넣어. 그래갖고 막 팔만 원, 구만 원씩 받아먹어. 요거, 아니, 요거 조금만 넣고. 예, 아카디안 이십구는 일 리터가 오만 원인가 밖에 안 해. 근데 이거, 이거 조금, 조금 한 십 퍼센트 들어갔다. 오백 리터, 오백 밀리리터. 요거 십 퍼센트 갖다 넣고 다른 건 넣어가지고 팔만 원 그래요. 이, 이, 그러니까 원재로 싸면 됐어. 원재로 쓰시면 싸요. 조금씩만 싸면은. 예. 요렇게, 요, 요렇게 해갖고 그 병을 이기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맨 쓸데없이 저기다가 또 요소 주고 복합 주고 해갖고 더 죽게 만들지 말고. 그렇게 걔가 병을 못 이기는 거예요. 이거, 이, 이거 줘. 집에 있으면 이거 주면 돼. 정 못, 못 주겠다 그러면 물에 타가지고요. 물에, 그 또 원재를, 매실 그, <laughs> 효소, 그 원재 갖다, 원액 갖다 붓지 말고 물에 타가지고 쑥 뿌리고 한 세 번 정도 뿌려준다 생각하세요. 뿌리 주변에다가. 집에서 담근 거. 그 다음에 아미노산하고 혼용해갖고. 예. 그렇게 해주면은 쇠약해진 나무는 더 작게 나요. 그리고 하다 보면 맨 일본 그가 되는데 정 이거 너무 비싸. 급해. 열매는 있고 이제 열매가 커야 되는데 지금 안, 급해. 응급 처방. 이거 쓰시면 돼요. 이거 싸.
뭔지 모르.
아토닉, 아토닉. 아토닉 오백 밀리리터가 제가 만 원인가 밖에 안 해. 근데 얘가 흡수율이 약해. 근데 아니, 효과는 정말 좋은데 흡수율이 약하니까 흡수율을 강하게 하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아토닉이, 아토닉 오백 밀리리터가 오백, 요게, 요게 오백 리터에 오백 리터에 육 점 칠 리터인가 육 점 칠 밀리리터인가 써요. 칠 밀리리터인가 쓴 거예요. 싸요. 만 원인데 만 원도 안 해. 쌍, 아토닉은, 아토닉 플러스는 만 원이고 아토닉은 육, 칠천 원 밖에 안 할 거예요. 근데 이십 리터당 칠 리터, 칠 밀리리터인가 밖에 안 돼. 그러니까 많이 쓰는 거죠. 근데 이것만 쓰면 흡수가 안 돼, 잘. 좋기는 좋은데. 그럼 여기다가 뭐를 넣냐면은, 좋은 거는 펄빅산인데 펄빅산은 구하기 힘드니까 농약방 가면 휴믹산이라고 팔아요. 휴믹산. 휴믹산하고 아토닉하고 혼용해서 주면 돼. 이것도, 아, 휴믹산도 싸요. 휴믹, 휴믹산 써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아마. 싸요. 쇠약해진 나무는 저렇게 줘야 돼요. 그래야 지가 이길 힘이 생겨. 탄저 같은 경우는 나무 탄저는요, 금방 지가 힘만 있으면 금방 이겨요. 복, 복합하고 요소만 안 줬으면 지가 스스로도 이겼을 거예요.
연, 연면하는 겁니까? 아니면 뿌리 주변에 하는?
관주, 관주예요. 얘는 관주형이에요. 얘는, 얘는 엽면살포해도 되고, 얘는 엽면살포해도 되는데, 얘네들은 관주예요. 지금 내가 해주는 거는. 관주가 가장 빨라요. 예. 링게루가 빠르듯이, 피에다 직접 딱 줘버리잖아요. 그게 빠르듯이 이게 빨라. 이렇게 하시면 돼. 이게, 이게 싸요, 이게. 저거는 너무 비싸니까 저거 쓰지 마. 이거, 이거 싸. 근데 이거를, 이거를 이제 효과를 높이는 방법은 좋은 거는 펄빅산이고, 펄빅산도 중국산은 얼마 안 해요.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에 오만 원인가 밖에 아니에요. 근데 얘는, 얘는 얼마 원이냐? 얘는 이거 칠 밀리리터 넣잖아요. 그럼 얘는 오백, 오백 리터 물에다가 펄빅산 같은 경우는 오십 그램 밖에 안 넣어. 그래도 효과는 저것보다 더 좋습니다. 이거 너무, 펄빅산 너무. 펄빅산은 검은색이 아니고 좋은 거는, 좋은 거는 노란색이고, 노란색은 겁나게 비싸요. 갈색만 놔도 돼, 갈색. 이제 휴믹산은 검은색이고. 근데 휴믹산도 검은색 중에서도 중국산 아니고 독일제면은 이거랑 거의 비슷해, 효과가. 독일제는. 얼마 안 해, 싸, 이거는 이런 것들은 별로 안 해요. 이게 부식산이라고 그래, 부식산. 부식산 중에서 효과가 좋은 걸 내가 여기 밑에가 이제 부식산. 이 효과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준다고 하면 그럼 막 탄저도 뭐 같이 막 더.
탄저를 예방하지. 얘가 이긴, 나무 스스로 이긴다니까요. 복합 그 요소 이런 것만 안 줬으면은 화학비료를 안 주잖아요. 그리고 이런 걸로만 주잖아요. 그럼 나무 스스로 지가 다 이겨버려요. 내년 되면은요, 나무 세력이 완전 살아나버려요. 이거 주면은.
그럼 지금 열린 상태에서 지금 줘.
이렇게. 어, 지금 줘도 되죠. 질소는 절대 주면 안 되고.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무를 살리셔야 돼. 요거는 여러분들 그 나무 쇠약해져 갖고 죽, 비실비실 하려는데 막 갑자기 비가 너무 많아갖고 갑자기 한 방에 딱 죽어버리면 어쩔 수 없고 비실비실한 나무들 있잖아요. 그런 데다 쓰는 방법이에요.
예.
요거는 정말 아직 유튜브에도 안 올렸던 건데 지금 처음 얘기해 주는 게요.
올해같이 태풍 맞고 맞을 때 써도
네, 좋습니다. 미리 그렇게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태풍이 와갖고 나무가 막 힘들다 그러면 힘들다 그러면 오늘 낙엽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태풍 와고 비가 막 많이 왔으면은 아, 비가 딱 그치면서부터 그때부터 낙엽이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때, 그때 이걸 미리 줘버려요. 아는 사람들. 그럼 낙엽도 안 떨어져. 이, 이게, 이게 사실은 펄빅산을 이, 누구나 쓰냐면 우리나라 백 대 농업인, 백 대 농업인이다. 그럼 그런 사람들만 알고 있는 거예요. 안 가르쳐줘요, 잘.
아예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예.
경상 쪽 어디 가보면
안 가르쳐줘, 이거. 이거 절, 그럼 절대 안 가르쳐줘, 이거.
그냥 싹 된다고.
이게 얼마 좋냐면요. 이, 이 펄빅산 한 개 분자가, 한 개 분자가 육십 종의 육십 종의 무기물을 이동할 수 있어요. 끌고 다녀요. 끌고 가요. 얘가. 그래서 이 요만한 게 하나가 육십 개의 가지를 뻗어가지고 영양분을 육십 개의 영양분이 있는 걸 전부 나무한테 전부 갖다 줘요. 주변에 있는 양분 전부 다. 나무 뿌리에 있는 거 어디든지.
그러면 당신이 말씀에 의하면은 그 태풍 맞을 때가 아니고 그냥 해도.
얘는 원래 그래서 이거는 원래 이거를 가르쳐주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만병통치약이거든요. 얘는 펄빅산은 그냥 사실 써보면 놀래버려요. 이 휴믹산도 이거는 좀 구하기 힘들어요. 비싸고 원래 옛날에는 제가 옛날에 이거 처음에 구매할 때는요 일 킬로그램에 십오만 원씩 했어요. 일 킬로그램에. 지금은 좀 많이 싸지고 그랬지만은 근데 휴믹산만 써도 좋아요. 휴믹산 독일, 독일제나 미국제를 쓰면 중국산 말고 독일제나 미국제 쓰면은 요, 요 갈색만큼 효과는 거의 나와요. 근데 요거는 구하기가 좀 쉬워. 펄빅은 조금 어려워도.
근데 효과는 정말 완빵입니다. 그냥 어떤 영양제든 줬다 그러면 그냥 딱 흡수돼요. 그냥, 그냥 바로 일주일 안에 그냥 딱 효과 납니다. 요걸 같이 주면은. 근데,
국산은 싸네요. 이십 킬로그램에서 이만 오천 원짜리.
아, 싸, 싼 거 있다니까. 싼 거 사서 쓰면 돼요. 절대 많이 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수시로 주면 안 돼요. 일 년에 네 번 이상 주면 절대 안 됩니다.
네 번 이상.
예. 일 년에 펄빅산을 네 번 이상 주면은 그 다음에 미친놈처럼 커버려. 나무가. 뭐냐, 뭐. 모든 양분을 다 빨아들이거든요. 주변에 있는 모든 양분은 무조건 내 거다고 무조건 빨아들입니다. 얘 있으면. 얘 주변은. 지금, 지금 막 예를 들어서 지금 인산가리를 안 주고 만약에 그냥 이것만 줬어. 이것만 딱 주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래도 싹이 터버립니다. 싹이 터갖고 막 자랍니다. 신초가. 그러니까 내가 본인은 내가 아 얘를 못 키우게 하겠다 할 때는 그걸 그 양분을 먼저 줘야 되고, 항상 내가 키워야 되겠다 그러면 그 양분을 줘야 돼. 그거를 잘 알고 쓰셔야 돼. 얘는. 잘못 쓰면 아작납니다. 그냥 모르고 요것만 줬어. 이 겨울에도 큰다니까요. 미친놈처럼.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 그래서 이거는 제가 설명을 잘 안 해요. 남들은 그거 쓰지 마요. 어려워요. 초보자들은 정말 어렵다고. 근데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비대 비료가 뭐예요? 비료 성분이. 비대를 시키는 성분이 붕소잖아요. 걔 흡수를 잘 시키게 하려면은 미치도록 커버립니다. 오늘 이제 너무 많이 가르쳐줘 봐갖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이제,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다 이제 했죠, 이제. 이제 나 그 책 좀 나가야 돼. 이제 첫, 지금 한 이거 한 페이지 펴놓고 지금 두 시간 넘었시오.
오늘 다시 얘기하는.
아, 이제 좀 쉬었다가 다시 할게요. 아이고.